대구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디아이알 김언희입니다. 어, 저의 직 스폰서님은 배순정, 배진, 방순정, 배진석 사장님이시고요. 상위 브이피는 임재국, 홍선미 스폰서입니다. 어, 체험 후기가 근데 그건 두 번째 치고 반갑습니다. 오빠 팬이에요. 체험 후기는 사실 저는 건강한 체질 힐리에 대해서 별로 느낌을 못 받았는데요. 첫 이미지의 맥힐리 다리.
음. 아,
네. 제가 오른쪽 다리가 소아마비입니다. 그래서 늘 왼쪽이 무리가 갔는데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정형외과에 가서 치료를 하고 물리치료를 하는 상태에서 맥힐리를 받았는데 어, 이 맥힐리를 차고 있으니까 병원 가는 횟수가 줄어들었어요.
아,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가서 주사 맞고 또 그 원장님하고 친하니까 만나고 하다가 그 원장님의 아버지가 허리가 아파서 아니 무릎이 아파서 일을 못한다 해서 이 맥힐리를 꺼내서 전해주고 써라 하고 줬더니 한 달 정도 지나가 어떤데 하고 잘 쓴대요. 애인처럼 꺼안고 댕긴대요.
아,
그래서 정형외과 원장님한테 카드도 해가지고 전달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와이프가 자궁암으로 수술을 했길래 힐리 갖다 주면서 디톡스 한번 해봐라. 그리고 전달을 했더니 우리 상위 스폰서님 홍선미 스폰서님이 가셔서 전달을 너무나 잘 해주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육십의 시골 아줌마가 너무나 잘 쓰고 있습니다. 서는 순간 눈이 너무 간지럽더래요.
음, 음,
그리고 힘도 나고 덜 피곤하다. 그래서 현재로 지금 그 흉선암이 오고 근무력증이 있는 친구한테 결혼식에 가는데 차에다가 맥힐리 얹어놓고 힐리 꽂고 같이 갔다 왔더니 그게 뭐고 해가 니는 이런 거 잘 안 설걸 하니까 나도 한번 써보자.
음,
걔가 일단 주문 받았는 게 구월 달입니다.
아,
예, 칠백칠십오.
아,
저는 처음부터 힐리를 받아, 그 맥힐리의 매력이 있었기 때문에 힐리를 또 전달하는 게 쉽지 않아서 바로 효과가 안 나올까 싶어서 맥힐리하고 같이 엮어서 주는데 지금은 어, 맥힐리에 아침에 눈을 뜨고 머리가 띵하다 맥힐리를 목 뒤에 차고 좀 있다가 지나고 나면 힐리에 눈에 좋아 돌리고 맥힐리에 근육에 <laughs> 이거 달고 이렇게 다니니까 사무실에서 그 목에 차고 있는 게 뭐냐고 묻는 중인데 일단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한번 전달해보고 일단은 그 오백팔십만 원짜리 옵시디안 프로그램이 너무 많고 아 며칠 전에 눈이 떨리길래 제가 아미노산하고 미네랄을 돌렸더니 눈 떨리는 게 스톱이 됩니다.
음, 음,
이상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저는 대전에서 사업하고 있는 에스디아이알 이보령입니다. 어, 저희 상임 스폰서님은 강현수 스폰서님이시고요. 브이피 스폰서님은 오혜성 스폰서님이십니다. 어, 저는 작년부터 한 일 년 정도 이 힐리를 썼어요. 제가 힐리를 쓰기 전에는 한 한 달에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한의원이나 어, 물리치료 받거나 뼈 교정을 받거나 하지 않으면 생활이 안 될 정도로 갱년기가 오면서 온몸이 아팠던 사람이에요. 이렇게 멀쩡해 보이지만 이렇게 발바닥, 뭐 무릎, 허리, 엉덩이, 등짝, 목 정말 안 아픈 데가 없을 정도로 정말 너무 많이 아파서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어, 엄마는 정말 내 몸을 질질 끌고 다니는 것 같아. 그 정도로 몸이 안 좋았는데 힐리를 쓰고 정말 지금은 어, 일 년 동안 한 번도 병원에 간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쓰면서 어, 세 달 동안은 어, 이거 너무 신기한데? 이게 뭐지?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해를 매일 외쳤고요. 한 육 개월 정도를 쓰고 나서는 확신이 들더라고요. 아, 내 몸에 독소가 쌓이지 않게 하는구나. 그리고 내 몸에 쓰레기통을 바로바로 비워주는구나 하는 확신이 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지금은 어, 제가 힐리를 어, 사업하고 있은 지 이제 일 년 정도 됐는데 지금은 정말 많은 파트너분들이 더 많은 체험 후기를 들려주시고 있고 너무 고맙다고 인사하고 너무 신기하다고 하고 정말 그런, 어, 체험 후기가 이렇게 퍼져나가고 있어서 정말 너무 신기하고 너무 새로운 경험을 힐리를 통해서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디아이알 박혜아입니다. 어, 저는 많은 분들의 고민이신 다이어트에 대한 후기를 <laughs> 좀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지난달에 코타키나발루를 달성을 하고 십일월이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한 오십여일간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는데 지금까지 한 칠 킬로그램 정도 감량이 됐습니다. 어, 물론 힐리만 먹던 거 그대로 먹고 생활을 그대로 해서 힐리만 착용을 해서 칠 킬로그램가 빠진 건 아니고요. 어, 식단과 운동, 운동을 하시잖아요. 거기에 힐리랑 맥힐리를 적용했을 뿐인데 훨씬 더 빠른 감량과 함께 좀 수월하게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칠 킬로그램 감량한 것보다 어떻게 했느냐가 더 궁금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강추드리는 건 맥힐리 워터 프로그램 중에 그 금식물이 있습니다. 아침 금식, 점심 금식, 저녁 금식물이 있는데 시간 타임별로 저는 꼭 이 금식물을 만들어서 먹는데 그 중에서 딱 하나만 선택해달라고 하시면 저녁 금식물을 꼭 추천드리고 싶고요. 왜냐하면 물을 많이 드시잖아요. 그리고 좀 고기를 끊으시잖아요. 그러면 사실 물을 많이 먹어도 배가 고프거든요. 다이어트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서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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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서 열 시, 열한 시에 냉장고 문을 열게 되는데, 어, 이 저녁 금식물을 드시게 되시면 포만감이 생기면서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확연히 줄어듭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제 얘기를 들으시고 집에 가서 딱 한 번 해보시고 에이 거짓말이야 라고 어, 하시지 마시고 한 삼 일을 연달아서 해보신다면 충분하게 제가 어떤 느낌을 말씀하시는지 아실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아침에 일어나서 아무래도 다이어트를 시작을 하시면 원래 먹던 양이 조금 줄어드시기 때문에 배변 활동이 좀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그 엘리먼트의 옴니 밸런스 아침에 꼭 드시면 확실히 이 화장실을 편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 많은 다이어트 프로그램이 힐리 안에 있다라는 걸 아셔서 체중이나 이런 거는 다들 잘 돌리실 것 같고요. 무조건 필히 돌리시라고 말씀드리는 건 간의 조화를 돌려주시면 돌리는 날과 그렇지 않은 날에 이 아침에 몸무게를 재보시면 네, 몸무게 빠지는 게 확연히 좀 줄어듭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좀 노력을 해서 확 더 감량을 저는 해보려고 하고요. 저희 연진 스폰서님 엄청 많이 감량하셨잖아요. 그래서 저희 둘이가 지금 이제 시범 케이스로 잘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어, 원래 하시던 다이어트 이 루틴에서 힐리와 맥힐리 그리고 엘리먼트를 같이 좀 접목을 하셔서 꾸준하게 하신다라고 하면 저는 충분하게 이 자연스럽게 감량이 잘 이루어질 거라고 제가 지금 제 몸으로 증명을 하고 있고, 그리고 다이어트 시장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래서, 어, 힐리와 맥힐리가 있는데 주변에 아프신 분이 없어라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에게 저는 다이어트는 남녀노소 누구나에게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다이어트를 꼭 많이 체험을 하시고 많이 전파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에서 열정을 다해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 최세연입니다. 어, 저는 구월 달에 저희 박미영 대표님하고 이미옥 대표님을 통해서 힐리 사업을 전달하기, 어, 전달받게 되었고, 사실은 제가 시월 달에 어, 등록을 하면서 어, 체험을 하기는 지금 한 열흘 정도 제가 어, 기계를 이제 먼저 받고 제가 체험을 한 것이 한 열흘 정도가 사실 열흘밖에 안 되었어요. 그런데 어, 그 열흘 동안에 굉장히 어, 정말 체험으로는 굉장히 신박한 어, 체험이 나와서 제가 이제 앞에 나와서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되었는데, 사실 어, 제가 한 세 가지 정도를 지금 얘기를 할 거거든요. 근데 첫 번째 제가 체험을 한 것은 제 자신에 대한 체험을 했는데, 저는 어, 사십 대, 마흔 살부터 제가 이제 샵을 오래도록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제가 한 이십사 년 정도 샵을 하다 보니까는 어, 이 어깨랑 이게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 아마 그동안에 오래 썼던 어, 질, 뭐 그냥 본인이 갖고 있는 병이라고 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아픈 사람들을 많이 만지고 어깨로 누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 항상 어깨가 보면은 견갑골이 뭉쳐져 있고, 저는 지금 이 엄지 쪽을 잘 못 써요. 이렇게 힘을, 그게 병을 딸 때 굉장히 이렇게 돌리는데도 힘이 약하기 때문에 어, 그런 걸 못 하는데, 이번에 이제 이 힐리를 디바이스를 이제 받아서 제가 체험을 했는데 한 이틀인가 했는데 갑자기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어깨가 안 돌아가는 거예요. 갑자기. 어, 뒤로도 이게, 어, 펼쳐지지도 않고 이게 올라가지도 않고, 어, 갑자기 왜 이러지? 그 뭔가 담이 걸린 것도 아닌데 그 견갑골 쪽에 꼭 칼로 찢는, 이렇게 째는 듯한 그런 통증이 오면서 갑자기 이게, 어, 팔이 안, 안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게 무슨 일이지? 그래서 이제 제가 한번 여쭤봤어요. 아직 기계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모르니까. 그런데 이제 거기에 뭐 순수에 나오는, 어, 일단 디톡도 하면서, 그리고 또 거기에 보니까 원인 모르는 통증에 대해서 완화라는 게 또 있더라고요. 그걸 계속 제가 했었어요. 그러면서 뭐, 어, 통증에 대한 뼈의 통증에 대한 거, 어깨 이제, 어, 어깨 통증 이제 저희들 그 좀 이렇게 복사해서 받은 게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접한 정보이기 때문에 사실 저도 어, 그냥 어설프게 하는 것보다는 정확한 정보를 제가 받아서 체험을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했는데, 이건 정말 거짓말 같이 그날 하루를 하고 그 다음날 일어났는데 이 팔이 정말 너무 편하게 돌아가는 거, 지금은 뭐 아무렇지도 않지만, 야, 뭐 이런 기계가 다 있어. 사실 정, 정말 놀라서 제가 체험을 해보고, 사실 구월 달에 정보를 받을 때까지는 아, 이것도 이것도 다단계 접해야 되나. 아, 저, 왜냐하면 저는 뉴스킨 십 년 사업자긴 하지만, 어, 이게 사실 영, 영희가 돼서 제가 지금 좀 뉴, 뉴스킨은 그대로 하고 있었겠죠. 그래서 그렇게 아주 뭐 긍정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앞으로 연금소득은 여기서 나올 거라는 항상 그런, 어, 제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항상 올바른 네트워크 회사만 저는 나오면 언젠가는 뛸 준비를 저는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이번에 저는 힐리 월드 코리아를 만나게 되었고, 그리고 두 번째 체험으로는 그러다 보니까 기계를 갖고 갔는데 남편이 그런 거예요. 또 어디 가서 귀가 열렸어, 이거 또 사갖고 왔어, 남편이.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한번 체험만 해봐. 그랬더니 야, 그냥 다단계 제품 넣어놨어. 그래서 안 되겠길래 일단은, 어, 남편도 이제 술을 많이 마시잖아요. 그래서 디톡을 먼저 해줬어요. 오십 분 정도 순수를 해줬거든요. 그리고 나서 사실 남편이 이제 육십 대 중반이다 보니까 육십다섯이면 거의 전립선 비대, 어, 전립선 쪽이 거의 안 좋아요. 근데 제 남편 역시도 전립선 비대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항상 밑에 이렇게 보면 부어 있고, 근데 뭐 저는 전립선에 대한 느낌을 이제 여자이기 때문에 저는 잘 몰라요. 근데 오십 분을 디톡을 해주고, 어, 그 순수를 해주고 난 다음에 전립선 조화를 한번 제 해주고는, 왜냐하면 시간이 한 시간이 넘더라고요, 그게.
그 합치니까 거의 두 시간을 해먹, 해자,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해주고 손에다 팔찌로 해주고 전 제 방에 이제 왔죠. 큰 방, 저, 저, 왜냐면 저희들 육십 대 부부들은 사실 남매같이 아시죠? 육십 대 부부들 한 방에서 하는 사람들 별로 없지 않아요? 그래서 저 역시도 저는 안방이 제 방이고 저희 남편은 거실에서 티비 보다 자는 게, 어, 우리 남편 방이에요. 그래서 저는 안방으로 들어왔죠. 근데 아침에 일찍이 안방 열면서 어이 자네 나 어제 해주고 간 게 뭔가 그러는 거예요. 왜? 그랬더니 아니 어제 해주고 가, 나한테 뭐, 뭐 팔에다 막 감아주고 그리고 안방으로 들어갔지 않는가. 그래서 전립선 내가 했더니 아니 이제 전립선 비대증이 굉장히 좀 심했어요. 병원 가서 치료받으라고 해도 남자분들이 그게 굉장히 좀 쉽지, 여자들이 산부인과 가는 것처럼 남자들도 그게 쉽지가 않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러는 거예요. 저녁에 보통 한 서너 번 화장실을 가는데 아침에 딱 한 번 일어나서 화장실을 갔다 왔는데 그러는 거예요. 오, 소변이 항상 소변을 보고 나면 왜 우리 휴게소에 가면 남자분들 앞에서 끙끙대면서 한참 왜 시간 잡아먹는 남자분들이 있다고 그러대요. 저희 남편이 그 얘기를 해요. 근데 아침에 화장실 갔는데 세상에 잔뇨감 하나 없이 쫙 나오더래요. 자기도 보고 놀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뭐야? 야 자네 어제 이거 나한테 기계 해준 게 뭐야? 그래서 어 내가 이번에 접한 기계야. 내가 그랬어요. 야 이거는 우리 친구들한테 이거 전달하면 딱이겠는데? 그렇게 해서 제가 한 사, 오 일을 연거푸 해줬어요. 한번 어, 이, 해준 김에 그냥 서비스 확 해버리자 싶어서 제가 오 일을 연거푸 해줬는데 오 일날 아침에 또 안방문을 열고 들어오는 거예요. 이 남자가 왜 이렇게 안방문이 자, 어, 출입이 잦지? 어이 나 어쩔까? 저, 제 남편은 나, 저 전라도 사람이거든요. 저는 이제 경상도 사람인데 어쩔까? 왜요? 어째 남자로 부활이 되는 것 같아. 아침에, 아침에 안방문을 열고 들어오면서 근데 제가 한 말이 있어요. 제가 팩폭을 날렸죠. 나보러 어쩌라고. 남매지간에 어쩌라고. 본인이 해결해야지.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저희 남편이 야, 이 정도의 효과면 이건 내가 친구들한테 열, 저, 어? 내가 얘기를 할게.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해서 두 번째 이제 체험이에요. 세 번째는 제 파트너 체험인데 제가 체험이 많아. 열흘 동안에 엄청 많은 사람들을, 왜냐하면 저도 뭐 어떤 기계는 받았는데 결과가 나와야 뭔가 말문이 열리잖아요. 이게 도대체 이 조그만 기계가 뭐냐는 거죠. 그런데 제 파트너 중에 정말 그 여자인데 의리를 따진 애가 있어요. 언니가 이 사업을 한다고 하면 내가 언니의 첫 번째 고객이 되어주겠어 했던 애가 첫 번째로 이 체험을 해보고 바로 매출을 그 삼백팔십이만 원짜리를 패키지를 끊어주더라고요.
걔는 어, 뇌하수체 호르몬 분비가 안 돼요. 그러니까 십 년 동안을 어, 병실에서 그냥 거의 식물인간처럼 누워서 지냈대요. 본인은. 저는 안지는 얼마, 어, 일 년밖에 안 됐지만 어, 그 친구가 그렇게, 어, 그렇게 병원에서 식물인간으로 누워 있었는데 이제 몸이 이제 조금은 회복이 됐겠죠. 그래서 이제 도시보다는 시골을 선택해서 조그만 농사나 지으면서 자기의 삶을 이제 아, 편하게 그냥 고-, 맑은 공기나 마시면서, 어, 그냥 살아가자 하고 갔다가 제가 이제 이 정보를 접하게 된 거죠. 근데 와서, 어, 똑같아요. 디톡 해주고 난 다음에 언니 나 심장이 안 좋은데 이거 심장 할 수 있어? 그래서 저녁 늦게까지 이제 심장, 심장도 한 시간이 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저희가 이제 샵을 하니까 어, 갑자기 받으면서 어, 언니 어지러워 왜 이러지? 어, 막, 어, 막 땀이 나고 어지러워. 그래서 베드에 그럼 잠깐만 누워 있어봐 그랬는데 한 삼, 사십 분 했을까요? 갑자기 누웠다가 애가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왜? 뭐가 안 좋아? 왜 그래? 그랬더니 언니 나는 내가 느-, 어, 다른 사람들한테 말 못하는 고민이 있는데 심장에 항상 화가 차 있는 거죠. 본인이, 어, 호르몬 분비가 안 되다 보니까 뇌하수체 호르몬 분비도 안 되고 그리고 자궁도 이미 이제 어떤 그 파열이 돼서 이제 수술도 다 했고 그러다 보니까 몸의 흐름이 너무 안 좋은데, 어, 이 신장의 화가 항상 차 있는 상태에서 발바닥, 밑바닥, 가운데가 항상 마비 증세가 온대요. 그래서 약간의 이제 걸음이 좀 불편한 듯이 이렇게 걷는데 항상 이렇게 오그라든 듯이, 왜냐면 발바닥 가운데 있잖아요. 거기가, 어, 마비 증세가 와서 있는데 그날 누웠다가 갑자기 자기가 누웠다가 발을 한번 이렇게 펴봤대요. 발바닥을 이렇게 쫙 폈는데 오, 통증 없이 쫙 펴지는 거예요. 본인이. 그러면서 벌떡 일어나서 언니 이거 대박이야. 언니 이거 대박이야. 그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 오, 언니 이 사업은 나도 어떻게든 소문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정말, 어, 지금은, 어, 많은 지금 체험을 내고 있고, 어, 한지는 열흘밖에 안 되었지만 아까 사실 여기 뒤에 나온 프로모션 아무래도 제가 다음 달 힐링 캠프에는 제가 아무래도 최고 많이 타지 않을까. 네, 저는 아까 그 생각을 해보면서 힐리 정말 내 인생에, 어, 정말 이런 좋은 사업을 만나게 된 것을 정말 저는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어, 처음과는 달리 제게 이 정보를 주신 우리 이미옥 대표님 정말 너무 고맙습니다. 이상입니다.
전북에서 사업하고 있는 이태용 유상미입니다.
제 삼 위 스폰서는 정다감 대표님이시고 제삼 위 다, 어, 브이피는 우보미 양민준 대표님이십니다. 앞에서 너무 많은 그 사례를 <laughs> 말씀해 주셔서 어, 최대한 짧게 간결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 가지 사례 그냥 간단하게 빨리 말씀드릴 건데 그에 앞서서 제가 이런 질문을 저한테 처음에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과거에 내가 했던 비즈니스와 이 힐리가 어떻게 다를까? 그리고 어, 이 비즈니스는 좀 쉽게 알릴 수 있을까? 아니면 좀 어려울까? 이런 질문들을 좀 저에게 많이 했었습니다. 이제 힐리를 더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할 때요. 근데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힐리는 좀 더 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급력이 훨씬 더 클 것 같다라는 결론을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키가 백육십팔 점 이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최근에 건강검진을 했는데 백육십육이 안 됩니다. <laughs> 그게 이제 제가 사 번하고 오 번 연골이 아예 중간에 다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협착이 돼서, 어, 작년, 그러니까 올해 봄까지 굉장히 많이 아파서, 어, 정형외과를 꾸준히 다니면서 도수치료도 받고 그리고 뼈에 주사도 맞고 그런 치료를 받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침대에서 발을 딱 내디디면 이 발을 바닥을 땅바닥에 댈 수 없을 정도로 통증이 굉장히 심했었어요. 근데 어쨌든 제가 힐리를 만나고 꾸준히 열심히 잘 오랫동안 사용을 했고요. 허리에 좋아, 관절에 좋아, 뭐 신경에 좋아, 별의별 걸 다 썼겠죠. 그렇게 하면서 최근에는 제가 느낀 게, 어, 이 뭐 이게 갑자기 없던 연골이 생겨나진 않겠지만 제가 확연하게 느끼고 정말 좋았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통증이 상당히 완화됐고 거의 통증을 느끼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 비즈니스가 경험을 공유하고 나누는 일이잖아요. 제가 경험한 거를 누군가에게 전달을 했는데 이분은 이제 두 번째 사례입니다. 이분은 정말 그 과거 네트워크 할 때도 정말 그냥 소비자, 단순 소비자였던 분이에요. 예, 그분이 저를 만날 때 얼마나 부담스럽겠어요. 먼 데서 이렇게 찾아간다고 하면. 예, 근데 이제 그분이 저를 만나 주셨고 제가 그분한테 그냥 언니 이러면서 언니도 건강이 많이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안 좋았다고 하시니까 이걸 한번 빌려드릴게 한번 써보세요 라고 얘기를 했고, 이제 그분이 이제 빌려 서 써보는 건 부담이 안 되니까 그럼 빌려 써보고 내가 안 사도 되죠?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시라고 하고 빌려드렸는데 딱 삼 일 만에 전화를 주셨어요. 그분 공명을 해드렸을 때 사실은 그러니까 뭐 제 주변에는 그게 중환자가 없습니다. 막 임팩트 있게 뭐 막 뭐가 안 좋은 분은 별로 없는데 그분도 역시 별로 그렇게 어, 나온 거는 없었었어요. 근데 이제 그분이 삼 일 만에 전화해서 스스로 뭐라고 하시냐면 환절기 때 자기가 알레르기 비염으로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하는데 심할 때는 호흡이 어려울 정도로 예, 고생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걸 사용하시고 호흡이 너무 편해졌다고 그러면서 상미 씨 나 좀 봐요 라고 해서 일주일 만에 다시 가서 기계 반납받으면서 그때 컨벤션 패키지 예, 그때 구매를 바로 해주셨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조금 재밌는데요. 타 네트워크를 하시는 제 지인분이 있습니다.
그분한테 제가 전달을 했고 맥힐리랑 힐리를 두, 동시에 두 개를 다 구매를 하셨어요. 이분이 이제 그 타 네트워크에 세미나를 가셨어요. 자기 팀에 한 세네 명 같이 이렇게 가셨대요. 근데 그날 여행 이벤트를 하는데 단 한 명을 뽑는다는 거예요. 이제 저희처럼 이렇게 많이 오셨대요. 뭐 이백 명 이렇게 오셨는데 여행 이벤트 당첨자가 딱 한 명인데 자기가 갑자기 제가 했던 얘기가 생각이 나서 맥힐리 번창을 갑자기 막 돌리, 네, 그 팀원 이름 세네 명 거를 딱 적어갖고 계속 앉은 자리에서 계속 번창을 돌렸대요. 근데 너무나도 놀랍게도 그 단 한 명의 그 팀원이 당첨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전화를 주셨어요. 야, 뭐예요 이거? 네, 그 기운인지 모르지만 당첨이 됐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어, 저는 부모입니다. 여러분도 다 부모이실 거고 자녀를 키우다 보면 참 그 별것도 아닌데 굉장히 많은 자랑질을 하게 되죠. 예, 그렇잖아요. 그런데 어, 이 맥힐리, 우리 그 힐리 디바이스 자랑할 게 참 많은 디바이스입니다. 내 자식이다 생각하고 열심히 자랑질하는 에이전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서울에 사업하고 있는 장혜숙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집 스폰서는 최조현 대표님이고 임성미, 김보경, 신종면 아시아 프레지던트입니다. 네, 어, 저는 항상 이거를 힐리를 생각하면 저희 큰딸을 먼저 생각합니다. 어, 팔십오 년생인데 지금 병원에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힐리를 접하게 된 것도 어, 저희 딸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거고요. 근데 지금 병원에 있지만 지금 이십일 년 유월 오일 날 발병해서 지금 삼 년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는 이월 이십오일 날 바로 김보경 스폰서님이 어, 다른 대표님들하고 저희 집에 와서 어, 공명을 쏴주고 이월 올해 이십구일까지 있었는데 이월 이십구일부터 차도가 있어서 지금까지 왔는데 어, 바로 디렉터 캠프 그 하고 있을 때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게 뭐냐면 어, 목관과 콧줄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제 목관은 뺀 상태인데, 예, 근데, 어, 이제 가능성이 별로 보이지 않고 의사들이 할 수 있는 거 우리가 맨날 했던 그 조직까지만 건드리니까 정보 영역을 건드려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했는데 뇌출혈이 돼서 뇌경색이 된 상태라서 어, 제가 인터넷이나 이런 데 돌아다니면 안 되기 때문에 제 지금 여기 핸드폰에도 있는데 여기다 띄워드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뭐라고 됐냐면은, 어, 간병인 선생님들이 앞에 전부 나와서, 어, 이 저작 운동을 할 수가 없어요. 이 손 하나 이렇게 깨딱하는 것도 뇌신경 열두 쌍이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어, 우리 딸내미가, 어, 앞에 있는 간병인들이 이 하면서 사랑한다 그러니까 하트를 하라니까 이렇게 내밀고, 그리고 그 저기 어떤 동작을 하라 그러면은 아직 말을 못하는데 말을 하려고 입을 그냥 막 있는 대로 벌리고 벌리면서 말을 합니다. 예, 그래서 사람을 이제 알아보기 시작했고 아빠를 이제 조금 어, 신뢰를 하는 게 있어요. 근데 캠프를 하는 중에 또, 또 동영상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동영상 뭐가 들어왔냐면 쌀과자. 예, 그 쌀과자를 그 갖다가 옆 간병 선생님이 있어서 그걸 먹였더니 이 저희 딸이 바작바작 소리를 내면서 이 저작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 저는 이제 어, 지금 이렇지만 나중에 이 단상을 우리 휠체어가 아닌 어, 세워서 이렇게 자기 발로 어, 올라오는 꿈을 꾸고 있는데, 제가 현재 어떻게 하냐면 아침에 일어나면 물을 어, 미네랄 물을 만듭니다. 그래서 병원으로 공수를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뭐를 하냐면 어, 눈 뜨자마자 어, 이만 닦고 나서 어, 저희 집에는 맥힐리가 세 대, 힐리가 열 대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맥힐리의 하나는 경락이 되고 두 개는 경락이 안 됩니다. 그래서 경락이 되는 걸로 가지고 하루에 진단을 해서 어, 그걸로 공명을 쏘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나와 있는 어떤 안 좋은 게 있으면은 제가 그거는 보내지 않고 옆에 있어야 되니까 우리 간병 선생님이 제 허리가 낫고 우리 딸이 그런 걸 보고 힐리와 맥힐리를 동시에 구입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간병 선생님이 제가 오늘도 오면서 소장이나 이런 게 비활성, 좀 저활성화돼 있으면 그거를 돌리십시오 하고 얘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오늘도 공명을 쏘고 오고, 그리고 저녁이 되면 다시 한번 하고, 저는 이제 천주교 신자이기 때문에 묵주 기도를 하고 하는 거를 해서 지금 맥힐리는 어떠냐면 의사가 할 수 있는 거는 이미 끝났고요. 그거는 똑같은 걸 하기 때문에 약물을 줘도 획기적인 변화가 없습니다. 근데 어, 우리 그 지금 힐리와 맥힐리는 제가 감히 이노베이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완전히 혁신이고 닭의 모가지를 비틀어도 이 시기는 와 있고 시대는 와 있기 때문에 저희 딸이 어, 분명히 자기 힘으로 일어설 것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어떤 어, 특정한 어, 그 분이라고 말씀하지 마시고 저희 딸아이의 여러 병원을 전국에 있는 종합병원 다 돌아다니고 한 적인데 오병모 박사라고 계십니다. 서울대 뇌신경 이런 거에 재활. 근데 그분이 항상 그 하고 있고요. 근데 애는 안 가도 두 달마다 가서 하는데 저희는 우리 집 밴드 카톡은 없어지기 때문에 밴드에 지금까지 모든 기록이 하나도 안 빼고 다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애기 아빠가 해놔서. 그래서 그거를 갖고 가서 보여드리면은 뭐라 하냐면 지금 상태나 모든 걸 보고 올해 안에 잘 이대로만 잘 가면 집에서 와서 통원으로 재활치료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그걸 꿈꾸고 있습니다. 네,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어, 소중한 후기 우리 들려주신 에서필드 리더님께 감사드리고요. 우리 다 같이 인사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